어느 날 건강에 관심이 많아진 영희는 균형 잡힌 식단에 관한 기사를 읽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불규칙한 식습관으로 인해 늘 피곤을 느끼던 그녀는 점차 건강한 식습관으로의 전환을 결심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녀의 균형 잡힌 식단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자신만의 식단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었습니다. 영희는 목표를 더 건강한 에너지 수준과 안정적인 체중 유지로 잡았습니다. 이를 위해 그녀는 얼마나 많은 칼로리를 소비하는지 또 어떠한 영양소가 그녀에게 필요한지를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마트에 가기 전 허기를 달래기 위해 인터넷에서 균형 잡힌 식단의 기본 원칙에 대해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의 핵심은 다양한 음식군을 적절히 섭취하는 데 있었습니다. 그녀는 매일 섭취해야 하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비율을 알고 나서 경각심을 느꼈습니다. 영희는 매일 아침 즐겨 먹던 빵과 잼 대신 통곡물 빵과 아보카도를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아침을 이렇게 바꾸는 게 어색했지만 점점 더 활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점심과 저녁은 더욱 고민스러웠습니다. 주로 외식을 하던 그녀는 이제 집에서 건강한 한 끼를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채소와 단백질을 중심으로 한 건강한 샐러드나 아보카도, 닭가슴살, 현미로 가득 찬 보울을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염분을 줄이기 위해 가공식품을 끓이고 신선한 재료로 요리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변화는 항상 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야식과의 싸움은 여전히 그녀를 괴롭혔고 가끔 신경이 날카로워지기도 했습니다. 야식이 당기는 날에는 건강한 선택을 위해 간단한 과일 스무디나 요거트와 견과류로 만든 스낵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이를 통해 점차 야식 습관도 조절할 수 있었습니다. 물 또한 중요했습니다. 하루에 이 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면서 수분 섭취를 늘리는 건 역시 놓칠 수 없는 부분 중 하나였습니다. 커피나 에너지 드링크 대신 천연 허브차나 따뜻한 물이 그녀의 일상에 새로운 활력을 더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몇 달이 지나고 영희는 이전보다 더욱 건강해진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기운이 넘쳤고 일상생활에서 느끼는 피로도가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얻은 건강한 몸과 마음은 그녀의 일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마침내 영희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이 여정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들 역시 그녀의 변화된 모습을 보고 좋은 자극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자연스럽게 주변 사람들에게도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영희의 균형 잡힌 식단 여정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그녀는 자신만의 건강 레시피를 찾고 새로운 음식을 받아들여 식탁을 더욱 다양하고 즐겁게 만들어 왔습니다. 이 긴 여정의 끝에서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한 식단이 아니라 건강한 식습관을 꾸준히 유지하는 자세였다는 것을 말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 건강 정보가 넘쳐나는 세상에서 우리는 누구나 한 번쯤은 과연 이게 사실일까? 라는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특히 인터넷이 발달하고 에스엔에스가 우리의 일상 속에 자리 잡으면서 건강 정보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지금, 우리는 이러한 정보들이 진실인지 의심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게 됩니다. 철수는 삼십 대 중반의 회사원으로 최근 들어 건강에 각별히 신경을 쓰고 있었습니다. 인터넷에 건강 관련 팁과 정보가 많아질수록 혼란스러워진 그는 무엇이 진짜이고 거짓인지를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철수는 우선 정보의 출처를 확인하는 것부터 시작하자고 마음먹었습니다. 인터넷에서 발견한 건강 정보의 출처가 신뢰할 수 있는 기관이나 전문가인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예를 들어 병원, 의학 저널 또는 공신력 있는 건강 관련 단체의 자료인지 확인하는 과정을 생활화하기로 했습니다. 철수는 또한 단순히 블로그나 에스엔에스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깊이 있게 검토하고 검증된 다른 자료와 교차 검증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철수가 주목한 것은 과학적 증거였습니다. 그는 정보를 뒷받침하는 연구나 실증적 자료가 있는지를 조사했습니다. 철수는 건강 정보가 근거 없는 주장을 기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연구를 통해 입증된 것인지를 중요시했습니다. 따라서 논문이나 논문 리뷰에서 제공하는 정보도 적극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철수는 정보의 밸런스를 보는 시각도 키워나갔습니다. 어떤 정보가 지나치게 극단적이거나 특정 제품이나 서비스를 강조하는 경향이 있는 경우 그는 이를 경계하고 보다 중립적이고 균형 잡힌 시각을 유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러한 접근은 그가 건강 정보를 더욱 비판적으로 평가하고 잘못된 정보에 현혹되지 않도록 도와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철수가 주목한 것은 본인의 직관이었습니다. 건강 정보가 너무 좋게만 여겨지거나 느낌상 뭔가 잘 맞아떨어지지 않을 때면 그는 잠시 멈추고 다시 한번 꼼꼼히 정보를 확인해보고 관련된 논의를 점검했습니다. 철수의 이러한 노력 덕분에 그는 점점 더 많은 정확한 건강 정보를 얻고 자신의 건강을 보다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러한 사실 확인의 중요성과 방법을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전파하여 그들 역시 건강 관련 결정을 내릴 때보다 현명하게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오늘의 교훈은 결국 정보를 수용하는 데 있어 비판적인 사고가 필요하며 신뢰할 수 있는 정보와 그렇지 않은 정보를 구분하기 위해서는 조금의 노력과 인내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철수는 앞으로도 건강 정보를 사실에 기반해 확인하고 나와 주변 사람들의 건강을 지켜나갈 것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 광대한 피트니스 세계에서 정보는 풍부하지만 종종 오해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아서 진실을 찾기 어렵습니다. 피트니스와 운동에 대한 가장 지속적으로 통용되는 오해를 하나하나 밝혀가며 우리의 여정을 함께하세요. 이야기는 체육관의 새로운 사라로 시작합니다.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고자 열망하는 그녀는 온라인에서 얻을 수 있는 모든 정보를 빠르게 소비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자신의 행동이 사실이 아니라 신화에 근거한 것이라는 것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처음 접한 신화 중 하나는 특정한 부위의 지방을 줄일 수 있다는 믿음이었습니다. 사라는 원하는 복근을 얻기 위해 많은 시간을 복근 운동에 할애했지만 경험이 많은 트레이너가 지방 감소는 전체적인 과정이며 식이요법과 활동량에 의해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설명해주기 전까지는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실망했지만 더 똑똑해진 사라는 다양한 근육 그룹을 참여시키는 운동을 포함하도록 운동 계획을 조정했습니다. 사라가 피트니스 여정을 계속하면서 그녀는 때때로 끼니를 거나 섭취 칼로리를 극단적으로 제한했습니다. 이는 여러 기사에서 홍보되는 적게 먹고 더 많이 움직이라는 개념 때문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피로와 과민성을 느끼게 되었고 운동 지속력에 방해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영양사와 상담해 균형 잡힌 식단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습니다. 모든 칼로리가 동일한 것이 아니라 식품의 질이 양만큼 중요하다는 점도 깨달았습니다. 어느 날 체육관에서 사라는 여성에게 힘을 들이면 부풀어 오른다는 이야기를 엿들었습니다. 호기심이 생기고 조금 걱정된 사라는 헬스를 주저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체육관 회원인 리사의 이야기로 이 신화를 극복했습니다. 리사는 여성은 남성보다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낮기 때문에 무게를 드는 것이 과도하게 부풀어 오르는 것보다 근육을 더욱 탄력 있게 만들 것이라는 것을 설명했습니다. 감명을 받은 사라는 힘 훈련을 그녀의 루틴에 포함시키기 시작했고 세션이 진행될수록 더욱 강하고 자신감이 생기는 즐거움을 발견했습니다. 러닝머신 위에서 사라는 반복해서 들었던 또 다른 신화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그것은 유산소 운동만이 지방을 태우는 유일한 효과적인 운동이라는 믿음이었습니다. 과거에는 땀을 많이 흘리지 않으면 지방을 태우지 않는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다양한 운동을 포함하는 것이 대사량을 증가시키고 지방 감소에 더욱 효율적이라는 워크숍에 참여하면서 그녀의 인식이 변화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라는 가장 개인적인 신화 중 하나인 즉각적인 결과를 원한다는 생각과 맞닥뜨렸습니다. 급격한 변화가 보이지 않으면 뭔가 잘못하고 있다는 불만을 자주 느꼈습니다. 하지만 체육관 커뮤니티와 연결되면서 그녀는 대부분의 신체적 변화가 시간과 인내를 필요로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핵심은 일관성과 헌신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라의 신화 탐구 여정은 그녀가 마주하는 사실에 의문을 제기하고 자격 있는 전문가에게 조언을 구하는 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각 신화가 밝혀질수록 그녀는 더욱 지식이 쌓이고 피트니스 여정에서 권한을 얻게 되었습니다. 물속의 물결처럼 그녀의 변화는 다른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그녀는 새로운 회원들이 오해 많은 정보를 잘 헤쳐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신화 파괴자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정보 과부하 시대에 지식의 힘과 분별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네 번째 이야기, 내가 체중 감량을 결심하게 된 이유는 아침에 옷을 입다가 맞는 옷이 없다는 걸 발견했을 때였다. 어떻게든 살을 빼야겠다고 다짐했지만 평소에 운동을 즐기지 않는 나에게는 헬스장에 가서 운동하는 것조차 큰 부담으로 다가왔다. 그래서 방법을 찾아보기로 했다. 나만의 방식으로 운동 없이 자연스레 체중을 감량할 방법을 말이다. 우선 내가 시도한 첫 번째 방법은 식습관 개선이었다. 아침부터 과식을 하는 습관이 있었는데 이를 조금씩 고쳐보기로 했다. 아침에는 가볍게 과일과 요거트로 시작하고 먹는 양을 줄여나갔다. 주말에는 종종 내가 좋아하는 팬케이크를 먹기도 했지만 과일과 같이 먹음으로써 칼로리 섭취는 줄이고 만족감은 유지하도록 했다. 이렇게 천천히 식습관을 바꾸고 나니 몸이 조금씩 가벼워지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다음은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이었다. 물을 많이 마시면 포만감이 느껴지기도 하고 몸의 대사 작용을 원활하게 하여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된다고 했다. 하루에 최소 이 리터의 물을 마시기 위해 늘 물병을 옆에 두고 시간 날 때마다 한 모금씩 마셨다. 그리고 매일 밤 일곱 시간 이상 충분한 수면을 취하려고 노력했다. 잠을 많이 자면 살이 빠진다는 이야기는 사실이 아니지만 충분한 수면은 몸의 회복과 대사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다. 피로가 쌓이면 오히려 군것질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충분한 수면은 식욕 조절에도 도움이 된 것 같다. 식사 간격을 잘 맞추는 것도 중요했다. 세 끼를 정해진 시간에 먹되 너무 오랜 시간 공복 상태로 있는 것을 피하면서 건강한 간식을 통해 에너지를 유지했다. 견과류나 과일 같은 간단한 간식을 준비해두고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섭취했다. 가장 효과적이었던 방법 중 하나는 나의 생각을 바꾸는 것이었다. 나는 체중 감량이 단기간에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장기적인 습관으로 몸을 바꾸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이 모든 과정이 한 달, 두 달, 혹은 반년 이상 걸릴 수 있지만 나에게 맞는 방식을 찾아가는 길 자체가 중요한 여정이었다. 결국 몇 달의 시간이 지나고 나니 너무나도 힘들 것 같던 체중 감량이 어느새 자연스러운 일상이 되어 있었다. 나는 오래도록 건강한 습관을 유지하기로 다짐했고 이는 단순히 체중 감량이라는 목표를 넘어 스스로에 대한 자부심과 만족감을 심어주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런 변화가 나에게 행복함을 주었다는 점이었다.